안녕하십니까. 이게 4단원 A 작은 소단원 3 엘니뇨와 남방 진동입니다. 그래서 이 엘니뇨와 남방 진동에 있어 가지고서는 용성과 침강을 먼저 공부를 해보고 그 용성과 침강이 일어나는 원인을 갖다가 바람으로부터 찾아내는 겁니다. 평상시 엘니뇨, 라니냐 이렇게 찾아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먼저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이 파란 색깔, 이 바람인데 여기가 지금 육지입니다. 육지. 여기가 지금 바다예요. 바다고 바다 밑에 있는 땅 덩어리겠죠. 해저 지각입니다. 그런데 바람이 여기에서부터 이 방향으로 이렇게 바람이 불어줘야 돼요. 그러면은 전향력의 효과에 의해 가지고서 표층 해류가 물덩어리가 이런 식으로 좀 이동이 되어질 수가 있겠죠. 이거는 지금 남반구를 이야기합니다. 남반구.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동이 되어진 데 있어 가지고서 물덩어리가, 표층 해류의 물덩어리가 이렇게 육지에서부터 멀어지는 그 방향으로 나가주기 때문에 요 밑에 있는 물덩어리가 솟아올라와 줘야 돼요. 해류에서 일어나는 이야기입니다. 해류에서 일어나는 이야기. 그래서 그렇게 되면 용성이 일어난다는 이야기죠. 자, 이것도 한번 좀 생각을 해봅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요 사각지도의 틀을 만들어 놨는데 선생님이 요 반쪽은 남동 무역풍에 의해서 나타나주는 남반구의 태평양 물덩어리가 되겠고, 요 쪽은 북동 무역풍에 의해서 일어나는 북반구의 물덩어리를 한번 생각을 해보기 바랍니다. 물덩어리로 생각을 해보세요. 조금 더 표현을 한다면은 물덩어리입니다. 물덩어리. 그죠? 이렇게 실제로 물덩어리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 가림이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런데 그러한 물덩어리가 남동 무역풍에 의해 가지고서 전향을 받아가지고서 남적도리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남적도리가 나타나니까 여기가 지금 적도인데 적도에서도 조금 멀어지는 방향으로 그렇게 표층 해류가 나타나니까 밑에서 뜨는 물이 솟아올라야 됩니다. 자, 이제 또 북반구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북동 무역풍이 이런 식으로 와주기 때문에 이 북동 무역풍에 의한 전향이 오른쪽으로 휘어짐으로 이 적도 0도에서부터 조금 멀어지는 방향으로 표층 해류가 나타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밑에서 이런 식으로 용성이 일어나죠. 그 용성이 이 태평양의 중앙 중심부에서는 아주 한 4000m 정도로 깊은 곳입니다. 그래서 심층 해수가 용성되어지는 거예요. 이러한 내용들이 지금 교과서에 있는 겁니다. 이제 이걸 한번 봐봅시다. 엘니뇨와 라니냐인데 평상시입니다. 이쪽은 아메리카 땅이고, 그죠? 자, 선생님 좀 표현을 해볼게요. 이쪽은 아메리카 땅이고, 아메리카 땅이고, 이쪽은 아시아 땅입니다. 아시아 땅. 아메리카 땅과 아시아 땅 이렇게 아메리카 땅과 아시아 땅. 아메리카 땅과 아시아 땅입니다. 아메리카 땅과 아시아 땅. 이렇게. 계속해서 페루 쪽은 이런 식으로 용성이 일어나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용성은 항상 일어나요. 페루에서는. 그래서 그 용성 때문에 이 차가운 바닷물의 바로 위에 있는 공기의 온도가 낮죠. 공기의 온도가 낮기 때문에 공기의 밀도가 높고, 공기의 밀도가 높기 때문에 항상 1년 내내 아마 하강기류가 형성됩니다. 거의 계속해서 이어지는 하강기류에 의해서 이것이 순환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는 아시아 대륙 쪽에 있는 이쪽에서 상승이 일어납니다. 상승이 일어나다 보면은 상승 기류는 어찌 되느냐 하면은 부피가 팽창하고 그리고 분자 간의 간격이 멀어져 가지고서 온도 감소 효과에 의해서 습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수증기가 작은 물방울로 응기되가 구름이 형성돼서 비가 내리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지구과학일의 오픈 채팅방 그거 보면은 쌤이 지금 그런 내용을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쯤이 어디냐면 아마 인도네시아쯤인데 그냥 비가 내린다고 좀 봐주세요. 요 정도쯤에 이렇게. 그래서 구름의 두께도 조금 한번 봐주기 바랍니다. 이제 드디어 이제 엘니뇨라고 해봅시다. 요거는 평상시에 남동 무역풍에 의해서 그런 거. 이제 남동 무역풍이 많이 약해졌어요. 남동 무역풍이 많이 약해지다 보니까는 이 남동 무역풍에 의해 가지고서 페루 앞바다의 바닷물을 끌고 들어가는 이 힘도 약해지거든. 이 힘도 약해지다 보니까는 용성도 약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점선을 표시해 놓을까요? 용성이 약하게 일어나다 보니까는 요 페루 앞바다 위에 있는 그 공기 온도도 평상시보다 많이 낮지 못하고 평상시보다 높은 온도가 유지됩니다. 여기가. 하지만 다른 외부보다는 온도가 상대적으로 낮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다른 외부보다도 온도가, 자, 지금 이 말은 지어냅니다. 다른 외부보다도 온도가 1.5도 낮은 데 비해서 여기는 다른 외부보다 온도가 0.6도, 0.7도 낮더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른 외부보다 1.5도가 낮기 때문에 하강기류가 조금 이 정도 나타나는데 이거는 하강기류가 아주 약하게 나타나는 셈이죠. 약한 하강기류가 되다 보니까는 순환관계가 이 정도까지밖에 못 갑니다. 순환관계가 저기까지 미치지는 못해요.
순환관계가 여기까지밖에 미치지 못하니까 요 정도쯤에서 하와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태평양의 중앙부 정도쯤에서 막 상승이 일어나가지고서 이런 식으로 적운, 이제 겨우 뭐 적란운 가까운 적운들에 의해서 비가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요 아시아 계통 여기에서는 여기가 상승이 일어나주기 때문에 공기의 순환에 의해서 이 아시아 쪽에서는 또 하강기류가 나타나주죠. 물론 이 하강기류는 약합니다. 하지만 하강기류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 아시아 지역에서는 조금 건조 현상이 생깁니다. 건조 현상. 근데 이제 라니냐입니다. 라니냐는 남동 무역풍이 아주 세게 부는 거예요. 남동 무역풍이 굉장히 세게 불어가지고서 이 남적도리가 엄청난 양으로 아메리카 대륙에서 표층위로 꽂아 나가버리기 때문에 용성이 되게 세게 올라옵니다. 엄청나게 용성이 세게 올라오죠. 많은 물덩어리가 용성돼서 올라와지기 때문에 이 아메리카 페루 앞바다 이 바다 수온이 엄청나게 낮죠. 자, 아까 좀 지어냈다 했죠. 그죠? 여기가 1.5도, 다른 주변보다 1.5도 온도가 낮다면은 요 경우 같으면은 다른 주변보다 2.2도 정도 온도가 낮다고 합시다. 2.2도 내지 2.3도. 즉 여기가 온도 낮은 것보다 여기가 온도가 낮은 게 더 큰 온도로 나타나죠. 그래서 온도 차이가 더 크게 나타나기 때문에 여기의 하강 효과보다는 여기의 하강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난다는 이야기입니다. 하강이 엄청난 거죠. 그 하강 엄청난 것에 의해서 계속해서 이 태평양을 다 거머쥐고 다시 아시아 계통에서는 상승기류가 나타나는데 평상시에 나타나는 상승기류의 요 적은 구름보다는 엄청난 큰 구름의 두께가 나타납니다. 여기가 바로 적란운이 되는 셈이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막 비를 퍼부어 버립니다. 엄청난 비를 퍼부어 버립니다. 그러한 형태로 되는 것이 바로 라니냐입니다. 선생님 지금 기억나는데 선생님의 기억이 틀리지 않았다는 전제 조건 안에서 2011년이에요. 선생님이 2012년 다른 학교로 전근을 갔는데 2011년에 라니냐 현상이 벌어져 가지고서 인도네시아 쪽에서 엄청나게 비가 퍼부어 버렸거든요. 근데 인도네시아 쪽에서 엄청나게 비를 퍼부어 버리니까 그 당시만 하더라도 삼성전자의 공장이 인도네시아 쪽에 있었는데 그 많은 비가 퍼부어가지고서 공장을 다 그 홍수로 만들어 버렸단 말이죠. 그러니까 거기서 만든 반도체 내지는 어떤 물품들이 물에 다 잠겨가지고서 사용을 못하게 된 거예요. 선생님 2011년에서 2012년 다른 학교로 옮기는데 그동안 썼던 4년 정도 썼던 노트북의 양을 갖다가 외장 하드에 옮겨가지고서 이제 학교를 갖다가 점검 가려고 이렇게 외장 하드를 사려고 온 전자상가를 다 돌아다녀봤죠. 하이마트, 전자랜드 주로 그런 데 갔습니다. 그러니까 삼성 것이 주로 많은데 이 삼성기 없어요. 1TB를 살려고 해도 없더라고요. 기껏 해봤자 500GB짜리가 있는데 가격이 많이 비싸버렸어요. 왜냐? 이 사건 때문에요. 인도네시아의 삼성 공장이 바로 물에 잠겨버렸거든. 그래서 제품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 하는 수 없이 선생님이 4군데인가 5군데를 돌다가 선생님이 하는 수 없어가지고 찾다가 찾다가 1TB를 샀는데 찾았거든요. 그게 바로 시게이트 겁니다. 그 기억이 나가지고서 선생님이 확실히 기억을 해요. 아, 라니냐였다라는 사실을 갖다가. 그래서 엘니뇨와 라니냐는 이런 식으로 되는데, 쉽게 말하면 평상시의 요 기압은 고기압이 맞죠. 그래서 고기압이라고 한번 적어봅시다. 고기압도 좀 요런 정도의 고기압이라면 여기는 고기압이 아주 작은 약한 고기압이 되겠죠. 여기는 고기압이 아주 센 고기압이 되겠죠. 고기압이 이렇게요. 그래서 센 고기압이 되겠고, 센 고기압, 여기는 아주 약한 고기압이 되겠고, 여기는 보통의 고기압이 되겠고, 그러다 보니까는 순환 효과가 저 정도까지 돼서 이거는 저기압이 엄청 센 저기압이 나타날 겁니다. 상승 효과가 굉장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기압이 이런 식으로 다르게 나타나더라. 여기도 봐보세요. 여기의 저기압이, 평상시의 저기압이 엘니뇨 현상이 생기면서는 여기가 약한 고기압으로 나타나져 버리고, 오히려 저기압이 태평양의 중심부에서 저기압이 형성되거든요. 그래서 기압의 배치가 평상시 엘니뇨 라니냐에 따라서 다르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기압도 이런 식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더라 이거죠. 그래서 여기는 동태평양이죠. 동태평양, 서태평양입니다. 태평양의 중앙, 그죠? 동태평양이 약한 고기압으로 나타나고 태평양의 중앙에서 저기압이 나타난다면 엘니뇨입니다. 이런 걸 진동이라 해요. 그러니까 또 쉽게 말하면 기압이 변한다 이거죠. 기압이 변했다는 이야기죠. 기압이 이렇게 변했다는, 엘니뇨 때는 이렇게 기압이 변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라니냐 때는 이 고기압이 더 큰 고기압으로 나타나주고 여기 저기압이 더 큰 저기압으로 나타나주는 게 라니냐다. 기압이 이렇게 진동을 하듯이 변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남방 진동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과서에서도 이제 이 엘니뇨 라니냐라 하는 거하고 남방 진동이라 하는 걸 갖다가 함께 묶어가지고서 엔소라 합니다. 엔소. ENSO. 그죠? ENSO. 그렇게 표현합니다.
요렇게요. 엘니뇨, 라니냐와 남방 진동입니다. 그리고 교과서 121쪽에 봐주면은 거기 지금 도표가 있는데 요거는 좀 더 자세하게 그림이 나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선생님이 그 자세한 그림을 그리려고 하니까는 이 흑판에 좀 이 그림을 그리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관계로 선생님이 생략하겠습니다. 나중에 PPT 자료를 봐가지고서 설명을 들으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